들으세요. 자, 성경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먼저 성경을 읽는 거요. 뒤에 나오긴 하지만 이 부분에 먼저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. 성경을 적어도 여러분들이 100독을 하는 방법을 가르치려고 해요. 몇 독요? 100독. 이 양반들아, 천독에서 동그라미를 하나 뺐어. 그래서 100독인데 100독을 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저번에 한번 물으셨잖아요. 다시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라요. 첫째, 똑같은 성경을 뭐라고요? 세 권을 삽니다. 몇 권을 산다? 여러분요, 왜 똑같은 성경을 세 권을 사야 되느냐고 하면 성경이 바뀌면 손에 이렇게 읽지 않으면 찾아지지를 않아요. 여러분 아시죠? 집에 썼던 성경하고 딴 교회 가서 찾으면 안 찾아지죠. 이상하게. 그것은 그 성경의 눈에 이렇게 이미지화되어 close 현상으로 주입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똑같은 성경을 세 권을 사는데 잘 들어야 돼요. 첫째, 한 권은 이렇게 합니다. 한 권은 각 권별로 잘라냅니다. 창세기 출애굽기를 하나씩 자릅니다. 각 권별로. 이 성경을 뒤집으면 뒤에다가 본드를 붙여가지고 그물망으로 막 씌워가지고 딱 자르면, 칼로 자르면 잘라집니다. 그런데 각 권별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까이 있는 문방구에서 시키면 한 권 2,000원씩 달라고 그러니까 비싸집니다. 개인이 해야 됩니다. 그러나 하나 잘 들어보세요. 한 권을 각 권으로 나눌 때 문제가 생겨요. 그 뭐가 뭐냐면 이 성경은 창세기 마지막하고 출애굽기하고 연결될 때 출애굽기 앞부분이 앞으로 와버리면 뒤에가 1장이 넘어오고 2장이 안 가죠. 근데 이런 부분이 이게 이별 아닌 이별을 해야 돼. <laughs> 그렇죠. 이제 그런 문제가 있죠. 그 문제는 복사를 해서 붙여야 돼요. 알겠죠? 근데 그 겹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를 먼저 뭐 해놓아야 된다. 한 장씩 복사를 똑같이 해놓아야 된다. 그 복사를 할 때는 두꺼운 종이로 해놔라. 왜 앞부분에 같이 올 거니까 여러분이 앞부분에 좀 두꺼워야 그 다음 부분이 찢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. 아멘 하면 좋겠어요. 자, 그렇게 각 권을 나눠놓고 왜 나누느냐? 성경을 읽을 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한번 읽기가 힘듭니다. 그런데 여러분요, 그걸 10번씩 잘라 읽는 거예요. 창세기를 10번 읽어보는 거예요. 와, 그러면요, 아주 성경을요, 이미 10독은 끝났잖아요. 이게 10번만 하면 100독이 되어버리잖아. <laughs> 뭔 말이겠죠? 그렇게 읽는 거예요. 우리가 지금 왜 하다가 포기를 했냐면 창세기 읽고 계시록까지 갔다 올라니까 이거 천당 가서도 못 읽겠다. 내 나이가 언젠데 그렇게 못 읽는 거거든. 그렇게 하지 말고 몇 독씩 하자고요?
예, 10독, 10독씩을 뭐 하는 것이다? 10번씩 하는데 성경을 읽는 방법이 저번 공부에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. 속독이 있고 다독이 있고 정독이 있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그 방법, 그 첫 번째 성경은 뭐 하기 위하여 해놓는가 잘라놓은 속독을 위해서. 첫 번째 성경 하나는. 두 번째 성경은 뭐 하기 위해서? 다독을 하기 위해서 해놓는 거예요. 세 번째 성경은 정독을 위해서. 그래서 세 권이에요. 오, 이제 이해가시겠죠? 그러면요, 너무 창세기 50장인데요. 10독 했잖아요. 이미 10독을요, 계시록까지 끝난 기분이 들어버립니다. <laughs> 알겠죠? 그리고 비를 제껴. 알겠죠? 그 다음에 출애굽기를 또 10독해. 알겠죠? 민수 이렇게 해야 돼요. 너무 오세오경을 또 다 묶어놓으면 또 지쳐버려. 안 돼. 내가 다 해봤거든. 그러니까 하나씩을 다 잘라가지고 이게 성경이 한 권인 줄로 읽는 거예요. 아멘. 두 번째 성경은 아까 뭐 하기 위해서 읽는 것이다? 그래요. 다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. 다독을 위해서 할 때는 어떻게 하냐고 하면 지금 이 방법론하고 연결되는 건데, 성경을 읽다가 보면 다독을 하다 보면 오, 이 말씀이, 야, 이렇게 중요한 말씀이 여기 붙어 있었네. 우리 목사님인데 주스 들은 게 있었는데 이런 좋은 말씀이 있네. 여기 멈추면 안 돼요. 그러면 그 다독에는 그 행광펜이 있죠. 그 행광펜 가운데 저 이야기를 잘 들어요. 성경을 살 때 새 글을 읽는 성경은 찬송가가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. 알겠죠? 성경만 있는 거. 두 번째는 작구가 있는 게 있으면 되면 안 돼요. 이거 작구라고 그러면 일본 말인가? 이거 뭐예요?
지퍼.
아, 지포. 지포 맞아요? 그건 우리 한국말이에요?
지퍼.
예?
지퍼.
아, 지퍼. 그것도 영어 같은데. 이 지퍼 있잖아요. 이거 있으면 왜 그러냐면 형광펜으로 끄면 이 성경이 불어납니다. 아, 뭐 안 해본 사람 모르지만 그 많이 해본 사람은 그 형광펜을 칠하다 보면 이게 이거 임신하듯이 자꾸 이제 몇 개월이 되면 배가 불어와 버리면 이게 터져버리면 안 돼요. 그래서 없는 게 나아요. 알겠죠? 다 이제 경험상 제가 시킨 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돼요. 알겠죠? 자, 그래서 두 번째는 지퍼 없는 걸 사야 된다. 지퍼 없는 거. 알겠죠? 그리고 형광펜으로 처음 읽을 때는 뭐로 읽느냐? 노란 거 있죠? 노란 거.
알겠죠? 형광펜으로. 그 다음에 이제 그 빨간 색깔보다 조금 연한 거 있죠. 주황색 있죠. 그렇게 중요한 것만 그만 탁탁 그 구절이 있잖아요. 그 구절에만 탁 끄고 다 끌려면 시간이 안 된다고요. 몇 절에 앞에 있죠? 11절 11절 여기만 점만 찍는 거예요. 탁 찍어놓고 넘어가야 돼요. 그것도 다 시간 나고 앉아있으면 시간 다 분위기 깨져요. 못 읽어요. 점만 찍어요. 그걸로. 형광펜으로. 그리고 다음 읽을 때 그 점 찍은 거. 그 다음에 색깔 형광펜 3연한 색깔이 있죠. 제일 연한 거부터 시작해서 진해지도록 읽을 때마다 저건 한 번 읽을 때는 안 보이던 구절이 또 보여요. 그러면 아, 이거는 중요한 것이구나 하고 점을 찍어 넘어갑니다. 아, 알겠죠? 세 번째 성경은 그대로 놔둬야 돼요. 정독을 하게 하여 거기다가 낙서나 뭐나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. 점도 찍으면 안 돼요. 세 번째 성경은 성경 있는 그대로 놔둬야 돼요. 그리고 한 절 한 절 다음에 정독을 하기 위하여 그대로 놔둬야 돼요. 알겠죠? 그리고 노트를 반드시 정독을 할 때는 사용하고, 아멘 하면 좋겠네요. 그것도 또 어떻게 노트를 사용하느냐? 66권 노트를 만들어야 돼요. 무슨 노트? 창세기 것, 출애굽기, 레위기 것, 민수기 거를 만들어야 돼요. 자, 있는 방법을 제가 가르쳤습니다. 이 아멘 하면 좋겠네요. 이 양반들, 이 노하우가 그만 가르쳐준 노하우가 아닌데.
선생님, 노트에다가 뭐라고 쓰는 거예요?
네. 아, 그러게 좀 기다리라고. <laughs> 이제 한다고, 지금. 그 노트에다가, 예, 노트를 준비해놓고 보세요. 제가 여기 써놨죠. 주제 200, 300, 성경 구절 200, 300이 나왔죠. 자, 그러면 이 200, 300이, 이거 왜 그러냐, 너. 아버지. 이제 들어왔죠. 200, 300을 쓸 때, 저 이야기를 잘 들어야 돼요. 1에서 100개를 사용하고, 자, 100에서 200개, 그 다음에 200에서 300개. 요거는 A고, 여기는 B고 C입니다. 나눌 수는 없지만, 그러니까 주제 있잖아요. 주제를 100에서, 하나에서 100개밖에 사용을 못하면 C급이에요. 100에서 200개의 주제를 준비를 해놓으면 B급이고, 200에서 300개 주제만 딱 그 옆에 이제 정독할 때, 읽을 때 주제와 성경 구절 200, 300개를 외워버려야 돼요. 읽을 때 암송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러면 중요한 성경 구절이 창세기부터 66권을 만들어 놨죠. 몇 장 몇 절로 써놓으면 절대로 안 돼요. 그 있는 구절을 다 써서 옮겨놔야 돼요. 구절 내용이 다 보이도록. 1차는 중요한 성경 구절을 써놓고 그 다음 장을 넘길 때는 구절 속에서도 주제별로 또 모아야 돼요. 구원은 구원대로, 축복은 축복은, 순종은 순종대로 모으면 창세기에 나오는 중요한 성경 구절들과 주제들을 이제 다른 책들을 통하여 보완해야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부흥회 가면 부흥사들이 막 성경도 안 보고, 나도 강의할 때 외우잖아요. 맨날 외우는 거예요. 성경에서 사용하는 구절이 몇 개 없어요. 이 양반들아. 200, 300개만 써버려도 100개 이상만 써도 와, 입이 벌어져 버립니다. 저 양반은 성경을 다 알고 있는 모양입니다. 맨날 쓰는 구절이 별게 없다고요. 알겠죠? 주제도 마찬가지. 믿음, 순종, 사랑, 회개, 찬송 또 뭐 이런 거 있죠? 또 성경에 9가지 얼마나 나오죠. 사랑, 희락, 합 이런 주제들을 딱 준비해 놓으면 이 주제들은 다른 설교에 또 반드시 맨날 뭐가 돼요? 양심으로 한 번씩 맨날 가져오게 돼 있다니까요. 반복돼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주제를 적어도 200, 300개를 준비해야 되고 성경 구절 200, 300개를 적으라고 그랬죠. 아까 정독으로 읽을 때 성경 구절만 써놓으면 절대로 모릅니다. 시간이 날 때 그 구절을 그대로 기록하라. 아, 이 방법이 이 양반들아 끄떡이라도 해. 아, 그래요. 자, 이 방법을, 자, 성경을, 자, 읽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다? 첫째, 말해봐요. 두 번째, 오, 그래요. 알겠죠? 그래서 성경을 몇 권요? 세 권을 사는 것이다. 이렇게 하면 적어도 어떤 분들은 10독까지도 좀 힘든 분들이 있죠. 너무 그러면 5독을 하면 돼요. 알겠죠? 5독씩에서 이렇게 나누어지면 괜찮아요. 좀 미안합니다. 10독, 5독을 해도 돼요. 조금 더 빨리 해서 읽을 수 있는 분들은 몇 독을 하면 되겠어요? 아니, 10독 아까 했는데 10독보다 더 많이, 한 20독을 해버리면 돼요. 창세기 20독 하기는요, 금방 해버립니다. 금방. 그렇죠? 그런 식으로 20분을 잘라가지고 50분만 하면 뭐가 돼요? 2, 50, 100독이 돼버려요. 와, 들어보니까 너무 쉽네. 그러나 만만치 않아. <laughs> <laughs> 보통 각오와 결심을 하지 않으면 안 되고, 성경 세 권을 사면 기본적으로 돈이 꽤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까워서라도 읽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느냐? 투자를 해야 돼. 이 양반들아, 내가 잘 안 가르쳐주는데 지난주 내가 빼먹고 빠져가지고 오늘 내가 봐봐요. 이걸부터 가르쳐야 되겠다. 이 부분에 지금 내가 강조하는 거야. 자, 지금.